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 가문의 한 남자가 레위 가문의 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길렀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구하여다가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강가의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다. 그 아이의 누이가 멀찍이 서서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 공주가 갈대 숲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한 명을 보내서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그때 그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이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바로의 딸이 대답하였다. 그래, 어서 데려오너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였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고대로부터 범상치 않은 징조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 하늘의 빛이 그 집을 비추었다거나 알을 깨고 태어났다는 설화, 꿈에 용이나 봉황 같은 상서로운 동물들이 나타났다는 태몽, 그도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 기골이 장대하여서 장군감이었다라는 이야기라도 전해집니다. 물론 많은 경우는 성공한 사람을 특별하게 보이려고 만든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본래 하나님은 각 사람에 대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이 땅에 보내십니다. 그러므로 각 사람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성장하고 역할을 감당하면 이 땅에는 더욱 놀라운 일들이 실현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잘 양육할 수 있는 부모 혹은 주변 사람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모세는 레위 지파 중에 한 가족으로 태어났습니다. 그 부모는 태어난 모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키우다가 더 이상은 숨길 수 없게 되므로 갈대 상자에 잘 담아서 나일강에 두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모세가 담긴 갈대 상자가 애굽 공주의 눈에 띄게 하셨고 그 공주가 불쌍히 여기도록 그 마음도 움직여 주셨습니다. 공주는 그 아이가 히브리 사람의 아기인 것을 알면서도 살려주고자 하였고 이 상황을 잘 주시하던 모세의 누이는 담대히 공주 앞에 나아가 유머로 친어머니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결국 모세는 친어머니의 품에서 안전하게 키워진 후 바로의 딸에게 가서 모세라는 이름으로 자라게 됩니다. 처음 모세의 부모가 아들의 잘생긴 것을 보고 숨겼다고 기록되었지만 이것은 단지 외모의 출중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때에 그를 통해 이루실 일이 있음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는 범상치 않음이 어린 아기에게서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의 계획이 분명하게 보일 때에 우리는 상황에 순응하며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힘들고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으나 우리의 능력 안에서 최대한 버티고 그 다음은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때의 주님은 상황을 이끄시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당신의 일을 이루십니다. 모세의 부모는 맡겨졌을 때는 최선을 다해 감당했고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때 내려놓고 주님께 맡겼습니다. 이렇게 주의 일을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주의 징조를 깨닫는 눈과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성실함, 그리고 주의 때를 깨닫고 주저하지 않고 내어드릴 수 있는 결단력이 모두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주어진 상황과 능력 안에서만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께서 모든 일 이면에서 준비하시고 이끌어 가심을 확신하고 바라보면 됩니다. 주께서 모든 일을 계획하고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나 주의 뜻과 때를 깨닫는 판단력, 주의 뜻대로 일하는 성실함, 언제라도 주께 드릴 수 있는 결단력을 지닌 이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이렇게 주의 일을 이루어감에 동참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